여러분, live commerce 하세요? live commerce란 실시간 스트리밍을 통해서 상품을 판매하는 걸 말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홈쇼핑 채널이 모바일로 넘어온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전 요즘 이 라방 보는 재미에 푹 빠져서 통장이 통장이 될 지경인데요. 특히 실시간 댓글을 올렸을 때 판매자가 바로바로 응답해주면 요게 또 은근 짜릿하단 말이죠. 지역 특산품부터 중고 자동차까지 정말 없는 게 없다는 live commerce. 요즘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최근 이 live commerce에서 딱 7분 만에 완판된 제품이 있어서 화제입니다. 왠지 나이키나 아디다스에서 판매할 것 같은 이 패키지, 자동차 회사 볼보에서 판매한 거래요. 가장 눈에 띄는 건 바로 쓰레기 봉투인데요. 자동차 회사가 쓰레기 봉투? 뿐만 아니라 장갑, 가방, 양말, 그리고 티셔츠까지 함께 판매하고 있었어요. 이 구성품들 다름 아닌 러닝에 필요한 아이템들이라고 해요. 자동차 회사가 러닝 필수템과 쓰봉을 함께 판매한 이유, 바로 플로깅 캠페인을 위해서입니다. 수줍다, 줍깅이라고도 불리는 플로깅은 이삭을 줍다라는 뜻의 plocka upp과 조깅의 합성어인데요. 해석하면 조깅을 하면서 쓰레기까지 줍는 환경 캠페인을 뜻해요. 최근 국내에선 배우 김혜수, 이시영 씨, 또 정용진 부회장 등이 이 플로깅 운동을 인증하면서 주목받았고요. 일반인 사이에서도 새로운 러닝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뛰면서 주우려고 이렇게 앉다 보면은 허벅지에 힘도 들어가고 건강도 챙기고 환경도 보호할 수 있는.
또 일반적인 플로깅을 넘어서 바닷속 쓰레기를 줍는 분들도 있다고 해요.
제주도는 워낙 바람도 많고 태풍 같은 게 한 번 오면 쓰레기도 엄청나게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기후 위기와 쓰레기 문제 아무리 강조해도 모자라지 않죠. 플로깅은 이런 환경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서 스웨덴에서 처음 시작된 건데요. 북유럽을 중심으로 세계 곳곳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이 쓰레기 봉투는 거리에 버려진 쓰레기를 담을 it bag인 거죠. 이 패키지는 3,000명의 구매와 기부로 올해 총 6천만 원의 수익을 기록했는데요. 여기에 볼보 자동차의 기부금까지 더해서 총 3억 원을 환경재단에 기부한다고 합니다. 이 기부금은 환경 회복을 위한 캠페인에 쓰일 예정이라고 해요. 작은 실천을 통한 안전한 지구 만들기 캠페인 플로깅! 스웨덴에서 시작한 운동인 만큼 한국에서는 스웨덴 자동차 볼보가 3년째 전개 중인데요. 안전한 자동차를 만들 뿐 아니라 안전한 지구를 만들기 위해 이 캠페인을 기획했다고 해요. 다 함께 모여 뛰면 더 좋겠지만 작년부터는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비대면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약 3,000명이 참가했고요. 매년 참여자 수가 더 늘어나고 있다는데요. 열심히 플로깅 중인 분들 SNS를 통해 엿볼 수 있습니다. 뿌듯해요, 보람 있었어요 같은 반응과 운동도 하고 쓰레기도 줍고 일석이조네요 라며 인증샷들이 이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적당한 달리기는 근손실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 플로깅으로 환경 보호도 하고 근손실 예방까지 노려보자고요. 아, 마스크 착용은 꼭꼭 잊지 말기로 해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늘 큰 힘이 됩니다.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